Live on Mars. Do you want to live on another planet? 또 다른 행성. 이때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가 옵니다. 또 다른 행성에 살기를 원하니? 아이고, 여기 미안해. 네, 이게 목적어죠. want의 목적어 역할하고 있고요. want가 동사고요. Korea Space Organization 케이에스오라는 곳은 찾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찾고 있었대요. 어디에 갈? 화성에 갈. 우리의 미션은 바로 뭐다? to부정사는 이제 여기선 보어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build a city 하면은 화성 위에다가 도시를 짓는. We are looking for someone. 우리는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찾습니다. 그는 그래서 계속 이제 관계대명사를 이렇게 쓴 거예요. 그는 건강하고요. health라고 쓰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그는 창의적이기도 하고 호기심도 많고 또한 그는 잘 어울릴 수 있는 뭐 여러 여러 명이 같이 좋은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우선이니까. 그리고 그는 적응을 잘 할 수 있는 adapt to 새로운 환경에. 어떻게? 빠르게. 요 단어가 있어요. 요 단어. 요 단어는 채용하다, 채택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조심하세요. 적용을 하기 위해선 우선 send us, 우리에게 어, 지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선 지원하다 맞죠? 지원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용법이잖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나 so as to로 쓸 수 있죠. 우리에게 보내십시오. 짧은 비디오를. 그 비디오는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대답들을. 뭐에 대한? 다음 따라오는 질문들에 대한. 세 가지인데요. Why do you want to go to Mars? 자, 일단은 목적이 뭐냐? 두 번째는 Do you have a good sense of humor? 유머 감각. 유머 감각. Why are you the perfect person for this mission? 너의 어떤 자질 또는 자격이 뭐냐? 너가 생각하기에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어, qualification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자격, 자질이라는 뜻입니다. 자, this is a chance of a lifetime. 인생 기회다. 그죠? 인생 기회다. So, don't miss out. 놓치지 마십시오. 라고 부정명령문으로 끝냅니다. 그래서 라는 연결부사고요.
이거 좀 쉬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죠. Mars, the second Earth. 이게 서술형은 the를 쓰죠, 항상. 다음 비록 뭐뭐일지라도 얘는 접속사고요. There are many books and movies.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죠? Many books and movies about Mars. 화성에 대한. No one 주어. 거기에 아직까지는 간 적이 없습니다라고 현재 완료 썼어요. 일종의 경험을 나타내는 거죠. 간 적이 없다고 했으니까. 오늘날엔 과학자들은 화성을 보고 있습니다. for이 아니라 as 쓰면 보다죠. 화성을 뭐로써 보냐 해서 뭐뭐로써, 바로 새로운 집으로서. 사실상 나사와 일부 회사들은, 여기에는 테슬라도 포함되겠죠. Are trying to send, 여기까지가 동사로 보면 돼요. 노력 중이다. 보내려고, 사람들을 보내려고. 거기에 어, 일단은 음, 여기는 그냥 목적어로 쓸게요. 미안, 목적어. 거기에 right now, 지금 당장 시간. 아주 큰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자, 질문의 내용을 씁니다. 일종의 이게 보어로 보시면 돼요. 크게. Can people live on Mars? 화성에서 사람들이 살 수 있습니까? 많은 과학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즉 뭐예요? 살 수 있다라고. 그래서 앞에 있는 people live on Mars, can live on Mars 이 문장 자체를 어, 의문문이 아닌 평서문 형태로 여기다가 붙여서 묻고 있는 거죠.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대요. First, 처음 그들은 네, 접속사 that 목적어 역할하죠. think에 완벽한 문장이 오고요. 처음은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물이 있다라고 생각을, 아이고, 주어죠. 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물이 있다라고 화성에. 그리고 이것이 매우 큰 크다. 매우 큰 거다. 왜냐하면 물은 필수적이니까, 모든 생명체를 위해서 필수적이니까. 자, 두 번째로 화성은 이게 육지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Hard land. 왜냐면 기체로도 이루어져 있으니까 성, 그 저기 행성들이. 그래서 딱딱한 견고한 땅을 가지고 있다. 뭐를 세울 수 있는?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리고 빌딩을 세울 수 있는. Buildings on 하면은 음, 빌딩을 세우다 이런 뜻이죠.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낮밤의 길이가, 맞죠? Day and night, 낮밤의 length, long의 명사형이죠. 화성의 낮밤 길이는 어, similar to까지를 동사구로 보면 돼요. 뭐뭐와 유사해요? 바로 유사한 삶을, 지구에서의 유사한 삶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화성은 그렇게 멀진 않다. 멀진 않다. It is the second closest planet to Earth. 화성은 두 번째로 가까운 행성이다. 어디에? 지구에. 이렇게 된 거죠. 자, 마지막 이유를 정리해 봅니다. 화성, 아이고, 미안. 주어죠. 근데 화성은 하지만 뭘 가지고 있냐면 어, 어떤 몇 개의 차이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와는 다른? 지구와는 다른. 먼저 화성은 단수예요, 단수. 거의 절반. About은 이럴 땐 거의 절반. 크기. 크기 앞에다 이제 about 약간 곱하기 개념으로 붙인 거 이분의 일로. 그래서 지구 크기의 거의 절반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화성은 두 번째로 작은, 가장 작은 행성이다. 태양계에서. 시스템을 태양계, solar가 태양이잖아요. 그래서 계라고 하시면 되고. 자, 둘째. 음, 지구와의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년. 화성에서의 일 년이, 이게 주어죠. 일 년은 대략 또 나오죠. 대략 두 배 길이다. As long as 일 년의 두 배. 즉 지구의 일 년의 두 배 길이다. 즉 한 칠백 일이 넘나 봐요. 그다음 세 번째로 그러니까 빨리 자전한다는 얘기죠. 아, 빨리 공전한다는 얘기죠. 화성은 much colder, 훨씬 더 춥다. 비교급 썼네요. 지구보다도 훨씬 더 춥다. 평균적으로 대략 마이너스 육십 도 정도 된다. 화성에서. This is because, 자, 이유 부사절 주어 동사 나오죠. 화성은 훨씬 더 far away, 뭐 화살표를 그렸는데 훨씬 더 멀리 떨어져 있다. 지구보다도 태양으로부터 훨씬 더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육십 도까지 내려가겠죠. 예상에. 음, 요 farther이라는 단어가 further도 나와요. 가끔 far, u, further. 이거는 정도가 심한이란 뜻이에요. 거리가 머니 아니에요. 정도가 심한.
Farther라고 다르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farther는 알다시피 far의 비교급이에요. 비록 어느 누구도 대답을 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중요한 질문에 지금 당장 그럴지라도 어, 흥미로운 일이다. 가주어 흥분되는 일이다. 진주어 상상을 해보는 것은 이러한 새로운 세상을. 진주어가 여기까지 보면 되겠죠? 이러한 새로운 세상을 누가 알겠습니까? 당신이 될 수 있기를 추측. 첫 번째 한국인은 어디로 가는? 화성에 있는. 이렇게 could be the first Korean 이렇게 마치네요. 뭐 좀 다른 책에들은 좀 길어요. 네, 그래서 암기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지수 수고했어.